안녕하십니까, 데이터 인사이트 허신이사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첫 번째 Power BI Update가 나왔습니다. 일월 달은 통상적으로 안 나오죠. 그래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월 십육일 날 나왔고요. 우리가 Power BI 화면 바뀐 거 알고 계시죠? 홈페이지. 여기 제품 Power BI Desktop 선택하시고 나머지는 똑같습니다. 자, 받으셔서 설치하시면 되고요. 이 Power BI Update 목록인데 이 중에서 한 세 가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Power BI Home 이 화면이 좀 바뀌었어요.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파일 요쪽 누르시면 됩니다. 자, 새로 만들 때는 요거 눌렀었죠. 그리고 이 권장이라는 게 들어왔고요. 여기에 어, 제한할 것들이 이제 뜰 거고요. 그리고 우리가 최근에 어떤 파일들을 썼는지 여기 뜹니다. 그리고 공유한 내용이 있으면 여기 뜨는데 지금은 없죠. 이번 달 내용은 세팅을 하고 들어갈 내용이 있어서 옵션 및 설정 들어가겠습니다. 요 밑에 있죠. 여기 옵션 및 설정 들어가서요. 옵션 누릅니다. 자, 이 옵션에서 여기 미리 보기 기능이 있습니다. 우리 많이 들어갔었잖아요. 미리 보기 들어가셔서 전체 다 세팅해 주십시오. 이번 달 내용은 개체 내 상호작용, 이것도 세팅하고 볼 거고요. 그리고 설명할 내용 중 하나가 뭐냐면 시각적 계산이라는 게 있어요. 여기 시각적 계산이 있는데요. 이, 여기 누르시면 자세한 설명이 있어요. 이 중에서 제가 몇 개만 빼서 설명을 또 드릴 겁니다. 새 계산 바로 설명을 드릴게요. 아까 옵션은 다 했고요. 여기 보시면 개체를 선택하고 여기 새 계산이라는 버튼이 있어요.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새로 뜹니다. 근데 이 특징은 뭐냐면 우리 측정값 말고 이 개체 내에서 계산식이 개체에 저장이 되는 겁니다. 왜 이렇게 했냐? 예, Power BI 쪽에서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유연성도 있고 성능상 이점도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점점 발전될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것도 있고 우리가 산식을 함수를 이렇게 넣을 수 있습니다. 자, 바로 실습해 볼게요. 자, 개체를 선택을 하고요. 여기 있죠? 새 계산 여기 있습니다. 시각적 개체에 계산을 적용합니다. 새 계산 누르면 새로운 창이 뜹니다. 자, 그래서 하나를 측정값처럼 만들겠습니다. 총 수익이라는 걸 만들게요. 총 수익은 총 매출 빼기 총 비용, 이게 총 수익이죠. 이렇게 치면 자, 계산이 자동적으로 만들어집니다. 또 하나 여기서 자, 이 자체에서 제공되는 산식이 있어요. 여기 에프엑스 식 템플릿 삽입 이런 게 있는데 이거 누르시고 여기에 실행 합계라고 있는데 누계입니다. 누계. 전에는 덱스 함수로 만들었는데 이걸 할 수 있어요. 바로 눌러볼게요. 누르면 필드만 선택해 주면 됩니다. 필드만. 총 수익 해서 엔터 쳐볼게요. 그러면 이 총 수익이 누적이 된 겁니다. 천이백, 이천삼백, 삼천오백. 그래서 이렇게 누적이 돼서 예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동평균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총 합계 백분율도 계산해 주고요. 전에는 이런 것들을 하려면 측정값 갖고 했는데 예, 그냥 이 개체 내에서 만들어 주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서 만들어 놓은 걸 안 보이게도 만들 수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눈 모양이 있잖아요. 이렇게 감추면 감추어집니다. 자, 이 차트에서 만들어 놓고 차트에서 예, 감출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하면 다시 보이고요. 돌아가겠습니다. 요번 거는요, 개체 내 상호작용 상태에서 지금 우리 다 세팅했잖아요. 개체 내 상호작용이라는 것은 이 개체에서 바로 세팅 들어가는 거잖아요. 우리 새로운 메뉴. 자, 여러 개의 시각적 개체를 한꺼번에 선택하고요. 제목도 한꺼번에 바, 바꾸고 이 안에 세팅도 한꺼번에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. 선택을 한 다음에. 전에는 안 됐었죠. 하나를 하든지 아니면 우리 테마 사용자 지정 들어가서 거기서 세팅했었죠. 몽땅 다 한꺼번에 다 적용되는 거. 그런데 원하는 것들만 선택을 해서 이 두 개에 대해서만 똑같이 한꺼번에 세팅할 수 있다는 겁니다. 해보겠습니다. 자, 멀티 서식 지정입니다. 제가 두 개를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요거와 자, 다중 선택하고요. 크기 및 스타일 여기 들어가셔서 시각적 테두리, 그림자 그럼 한꺼번에 이렇게 되죠. 그 제목도 한 번에 바꿀 수 있습니다. 매출, 수익, 분석 이렇게 하면 두 개가 한꺼번에 이렇게 바뀌죠. 색상도 바꿀 수 있고요.
이번 달 내용은 중요한 거 예, 크게 두 가지, 작은 거 한 가지 설명을 드렸습니다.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면요, 여기 상세 설명 블로그 주소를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 하나하나 이 내용들을 확인하시면서 어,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 내용은 간단하게 여기까지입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